북아프리카에 있는 이슬람교가 점점 밑으로 내려오고 있네. 어? 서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도 대부분 이슬람화되었네? 어? 안녕하세요. 세유의 237나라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는 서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국민 90%가 이슬람교를 믿지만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 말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말리는 아프리카 서부에 뒤집은 L자 모양을 가진 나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아프리카에서 세 번째로 큰 나이저 강이 흐르고 북쪽은 사하라 사막이 있고 남쪽은 사바나 기후로 초원이 있지만 그곳도 계속 사막화되고 있어서 현재 국토의 80%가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말리는 오랫동안 프랑스의 지배를 받다가 1960년에 독립한 나라로 수도는 바마코이고 인구는 2천만 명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말리의 종교는 이슬람교가 90%, 기독교가 5%, 토속 종교가 5%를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리는 국민 90%가 무슬림이지만 법적으로 종교의 자유가 있으며 크리스마스도 공휴일로 지킨다고 합니다. 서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은 북아프리카에 있는 이슬람교가 점점 남쪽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지만 아직까지는 종교의 자유가 있고 선교 활동이 가능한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종교의 자유가 사라지기 전에 선교 사역이 아주 시급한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말리는 이슬람 무장 세력들이 말리 정부군과 유엔 평화유지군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테러를 일으키고 있으며 여행객들을 납치하는 사건들이 자주 일어나 3단계 여행경보가 내려진 나라들입니다. 최근 2020년 8월 19일에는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 대통령이 사임하고 의회가 해산된 상태라고 합니다.
말리와 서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이 완전히 이슬람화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시급하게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고 참 복음과 성경적인 전도의 비밀을 가지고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선교사님들이 많이 일어나 말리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며 숨겨진 참 제자들을 찾아 세우는 선교 캠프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